절박하긴 절박했어요, 진짜로. 목숨 걸고 노래 부른 거니까. 어, 거기서 상을 동상이라도 타든 어떻게든 해야 그거를 빌붙어서 물고 늘어져서 음악을 하든지 할 텐데, 이 어떻게든 음악은 해서 먹고 살아야겠는데 좀 쫄겠더라고요. 그리고 절박했던 또 이유 하나가, 그 왜 대학가요제 할 때 처음에 참가번호 십사 번 누구 막 이러면서 소개하고 있을 때 배경화면 나오잖아요. 발랄한 척 뛰어나와서 막 이렇게 막 화면 보고 손 흔들고 지들끼리 놀고 이러는 거. 그거를 찍는다고 그 프로듀서 팀이 출연자들을 일주일을 버스에 싣고 돌아다니면서 그걸 찍는 거예요. 그러면서 눈밭에서 굴러라. 오달오달 떨게 내버려놓고, 야, 좀 더 발랄하게 눈밭에서 이렇게 강아지 새끼처럼 좀 뒹굴면 안 되겠니? 어떻게 뭐 방법 있어? 대, 나 대가리 큰 다음에 두고 보자. 막 이러면서 굴렀죠. 그런 걸 계속 하다 보니까 멤버 전원이 완전 골병이 났어요. 그래가지고 출전하기 전날 드럼 치는 녀석 집에 다 모여서 자는데, 아, 재용이라고 저 초등학교 때부터 동창인데 키보드 치던, 정말 열이 한 사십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, 걔는. 그래가지고 어이구 어이구 죽는다 막 이러고, 그래가지고 밤새도록 물수건 올려놓으면서 간호 아닌 간호를 했다? 그러면서 나도 옆에 기절해서 쓰러져 자고, 아, 다음날 일어났는데 전원이 폐인이고, 그리고 연습한답시고 하고 막 몸 굴리고 이러다가 막상 당일날이 되니까 목이 쉬었어요. 목이 쉬니까 음정이 잘 안 잡힐 거 아니에요. 나는 분명히 도라고 불렀는데 도 근처 어디 비슷한 데 가서 떨어지긴 하는데 <laughs> 뭐 가뜩이나 이렇게 음정 정확하게 부르는 그런 노래도 아니고, 그런데 완전히 노래 부르는데 옆길로 가는 거야, 노래가. 그러니까 대학가 이제 당시 필링을 보면 정말 처절해요. 성대는 마음대로 안 움직이지. 거기다가 원래 그 밴드 그룹이라는 게 대학가요제에서 굉장히 찬밥이에요. 그래가지고 솔로들 서는 무대는 한 오만 평 정도 돼 보이는데 밴드들은 장비랑 이것저것 되게 많은데 옆에 요만한 무대 놔주고 쓰라 그러더니 모니터 스피커가 음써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노래를 도를 부르는지 레를 부르는지 안 들려요. 그리고 연주를 하는데 드럼 소리가 저쪽 체육관 벽을 맞고 쿵딱 튀겨가지고 돌아온다? <laughs> 그래서 내가 지금 박자를 맞게 부르는 건지 음정을 뭘 부르는 건지 전혀 기억이 안 난 상태에서 하는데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면서 일 절 끝나기 전에 주저앉겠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이거 지금 생방송인데 <laughs> 전국 시청자가 보는 앞에서 노래 부르다가 이렇게 풀썩 쓰러앉아가지고 그걸로 동정표로 뭐 이렇게 상을 줄 것도 아니고, 나중에는 마이크 스탠드 잡고서 부들부들 버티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참. 에, 그 대학가요제들 인터넷 가지고 보시고들 그런 모양인데 정령 저를 위하신다면 좀 보지 말아줍시오. 쉐이크스피어 씨는